두 번째 경기 치러질 맵 제설기입니다. 예, 중앙 쪽에 있는 그 길 중앙으로 아, 힘싸움 매우 치열하게 벌어집니다. 특히 예전 같은 경우에는 전진해서 방어타워 지어놓는 게 매우 일상적인 생활이었기 때문에 예, 이번 경기도 그럴 가능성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우회로로 상대방 병력이 들어올 수 있다는 거 언제나 조심해야 되고요. 예, 해상 쪽에 있는 몰래 멀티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저 부분 예, 가져가기가 좀 껄끄러워서 그렇지 가져가기만 하면은 이제 뭐 거의 끝장나죠, 예, 게임이. 예, 상당히 자원적으로 이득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유전을 하나 예, 자기 쪽에 있는 걸 가져왔다는 가정 하에서입니다만, 예, 제가 특히 뭐 강조를 드리고 싶은 거는 이번에도 공중싸움이 매우 치열하게 벌어질 것 같군요. 자, 그럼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타츠, 아, 얼굴 참 부담스러워요. 자, 시작됐습니다. 먼저 나온 진영, 북쪽으로 보이는 초록색 소비에트 연방 쌍파님의 진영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barrack 먼저 지어준 모습 나오고 있네요. barrack 앞쪽에 짓고 있죠. 그리고 남쪽으로 나오는 빨간색 소비에트 연방 셀린님의 소비에트 연방 나오고 있어요. 일단 서로 간의 빌드는 비슷해요. 다만 발전소를 예, 짓다가 취소했다는 거, 예, 조금 시간적으로 일, 이 초 정도 늦겠군요. 일단 뭐 유닛 생산하는 상황은 거의 비슷비슷하겠네요. 예, 불곰 하나 나오고 conscript 나와서 중앙 쪽에 건물 좀 점령해주고, 예, 이건 뭐 딱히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근데 이쪽 불곰 왜 길막 당하나요? 예, 뭉쳐서 가면 별로 좋지 않을 텐데, 예, 일단 한 개 가서 예, 로로 예, 질러주고, 예, 한 번 더 질러주고, 예, 좋습니다. 예, 발길질로 일단 상대방 곰 다 제거해줬죠. 그러면서 conscript 앞으로 나오고 있었는데, 오, 잠깐 잠깐 로어 한 방에 붙었대요. 한 방에. 예, 아, 곰 둘 다 걸렸죠 지금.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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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열심히 쏴줘야죠. 어떻게든 쏴줘야 돼요. 위쪽에서는 지금 예, 칵테일 들고 오고 있죠. 예, 아, 그들의 보드카는 예, 친구예요. 예, 친구라 친구인데 일단 뒤쪽으로 conscript 빠졌다가 다시 들어옵니다. 일단 총으로 쏴서 제거했다는 생각인데, 아, 예. 예, 곰들 간의 비명이 매우 치열하군요. 어, 빠져야 돼요, 빠져야 돼요. 아, 붙어서 죽습니다. 근데 부추만 안 쳤네요, 다행히. 물맛이라서 안 죽은 건가요? 예, 그래도 징그러니까 좀 나았나 보네요. 일단 곰들 간의 싸움 계속 벌어지고 있고요. 예, 일단 곰싸움 이겼어요. 이제 이쪽 곰 상대방 진영까지 정찰 들어갈 수 있는 특권을 얻었으니, 예, 들어가긴커녕 예, 제대로 들어가기도 힘들었네요. 어떻습니까, 셀린님? 예, 일단 상대방 팩토리 짓는 것까지 확인해줬고요. 예, 아, 지금 conscript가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제 불곰으로 들어오는 거 자원 낭비밖에 되지 않습니다. 예, 더 이상의 불곰 생산을 자제해주는 게 좋겠네요, 셀린님 입장에서는. 예, 그러면서 일단 엔지니어 생산해서 왼쪽 유전 점령하러 가고 있군요. 문제라면 지금 이쪽 엔지니어도 오고 있어요. 아, 상대방이 점령하고 역으로 점령해줄 수 있겠군요. 예, 일단 곰은 뒤쪽으로 빠져서 집으로 돌아가고요. 어떻습니까? 빨간색 소비에트 연방. 예, 일단 이 티어 빠르게 올라가서 비행장 올라가고 있군요. 예, 쌍파님은 예, 팩토리 빌드 선택.
예, 어, 그러고 보니까 지금 이 tier가 아직 안 올라갔네요. 예, 아직 일 tier 상황에서 factory. 예, 지금 이렇게 factory를 지으면 좋은 것이 bullfrog가 일찍 나옵니다. factory에서. 예. 상대방은 공중유닛 하나 생산하기 위해서 이 tier까지 올라가야 되는데 이쪽은 공중유닛 하나 생산하려고 일 tier에서 그냥 factory만 지어주면 돼요. 예, 시클이랑 지금 bullfrog만 하나 준비되면은 상대방 twin blade에 대한 대비는 거의 완벽하다고 할 수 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예, 셀린님 상대방이 점령한 유정 예, 자기가 역으로 가져오고요. 어, 잠깐 테러 드론까지 들어와 있었어요. 정말 불행 중 다행이네요. 예, 벽으로 막아놓은 거, 예, 곰은 다 죽었지만, 예, 곰은 없어. 내 가슴 속에 있어. 하지만 예, 벽으로 다 막아놨습니다. 아군 밥차는. 그러면서 이제 엠씨비 접고 멀티하러 가죠. 아, bullfrog 이제 들어오고 있습니다. 예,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지금 twin blade 뭐하고 있습니까? 오, bullfrog 있는데 지금 엔지니어 태우고 뭐하는 짓이야? 아, 일단 살아서 뒤쪽으로 빠지는군요. 예, 수리를 받을 때가 왔어요. 빨리빨리빨리빨리. 예, 삥 돌아가야 됩니다, 지금. 아, 정말 지금 이거 아슬아슬하네요. 피가 좀 거의 이거는 이제 눈물 나는군요. 예, 일단 twin blade 위쪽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쪽 유전도 뭐 안전하게 가져올 수 있겠네요. 지금 conscript가 총 쏘고 있는데 그냥 conscript 하나 생산해서 보드카 칵테일 예, 몇 번 맛보여주면은 이제 너무 좋아갖고 막 춤을 출 것 같은데 글쎄요, 왜, 왜 춤을 추게 안 하는 거죠? 시클 무서워서 그러나요? 예, 시클 도착했습니다. 오, 잠깐 이거 twin blade. 오, 잠깐 twin blade 어디까지 들어옵니까 지금? 상대방은 어차피 factory밖에 없기 때문에 예, 빨리빨리 내리고 엔지니어 점령 들어갑니다. 지금 이거 factory 팔아줘. 아, 아, 팔아주죠. 예, 불곰 때문에 지금 뭐 어떻게 할 수는 없어요. 예, conscript 뽑으면 뭐해 지금 불곰이 있는데. 오, 이거 갑니다. 지금 정제소로 갑니다. 이거 정제소는 팔면 상황이 좀 곤란해지거든요. 예, 일단 barrack 올리고 있는데 아, 저쪽으로 벽치고 있어요. 다행 중이에요, 불행 중. 예, 그러면서 테러들은 쫓아왔고요. 예, 곰 타시고 됩니다. 엔지니어 곰할 거 없이. 아, 근데 지금 발전소 factory 다 날아갔기 때문에 이쪽 상황은 별로 좋지 않네요. 쌍파님. 예, tech가 다 떨어졌어요 지금. 예, 좋지 않습니다. 상대방은 이 tier의 자원도 안정적으로 잘 캐고 있다 말하고 있었는데 이런. 예, 시클이 테러 왔는데 시클 테러를 막아낼 만한 유닛이 없었군요. 예, 엔지니어 메가. 예. 일단 시클, 예, 상대방 자원 차고 주고 뒤쪽으로 빠집니다. 예, 나한테 천사백 원 타격을 준 만큼 너도 뭐 타격을 입어봐라 이건가요? 예, 그러면서 지금 오히려 barrack 깨고 있죠. 이거는 이렇게 되면은 셀리님도 피해가 그렇게 쏙 적다고는 할 수 없겠네요. 일단 barrack 이쪽에 다시 건설을 하고 있는데 글쎄요, 이쪽에다 건설해도 의미가 크게 없거든요.
야, barrack이 날아갔어요 지금. 예, 하지만 뭐 셀린님 일단 멀티 하나 올라갔기 때문에, 예, 해상 쪽 멀티는 못 올라갔습니다만, 예, 쌍파님은 해상 쪽 멀티를 올렸고 셀린님은 일단 언덕 쪽 멀티를 올려줬네요. 거기다 지금 유전까지 하나 가져갔기 때문에 사실상 자원 차이는 그렇게 크다고 볼 수 없습니다. 그러면서 잠깐 엠씨비 그대로 전진하는 상대방 본진 쪽으로. 지금 이거 본진 쪽에 막아낼 만한 유닛이 없기 때문에 엠씨비 전진해서 테슬라 코일 받기 시작하면 이쪽도 대책이 그렇게 마땅치 않을 텐데. 아, 근데 시클이 오고 있군요. 점프! 예, 이제 유닛 뭐가 나오든 시클로 제거해주겠다, 예, 생각하고 있군요. 예, 엠씨비는 나몰라라 그냥 도주하고 있어요. 예, 하지만 그를 상대하려고 오는 유닛 트윈블레이드입니다. 미사일을 쏘기 시작하면 이제 시클 너희는 인생은 없다. 너는 이미 죽어있다. 쌍! 예, 아, 이쪽에 멀티 필요 없나요? 조선수 필요 오는 거가 아니면은 멀티 필요 오는 거밖에 없는데, 예, 제가 생각할 수 있는 걸로는 일단 테슬라 trooper, 어, 잠깐 테슬라 trooper 또 트윈블레이드에 태울 생각인가요? 예, 엔진이 하나 탑승했는데 터질 뻔했는데 안 내리나요? 잠깐 불 풀고 따라오면 이거 충분히 제거할 수 있는데 내려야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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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내려야 됩니다 지금. 오, 왜 안 내리고 지금 불 풀고한테 나 잡아주십시오. 아, 내리고 있었는데 터졌어요 엔진이요. 예, 근데 내렸어도 죽었겠네. 예, 이건 영 유체가 좋지 않았다고 밖에는 표현할 수가 없네요. 아, 이거 참 힘듭니다 상황이. 예, 지금 또 해상에 일단 발조 쏠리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셀린님 지금 자원이 모자라요. 아, 잠깐 상대방 지금 배를 올려, 아니 배를 점령한 것 같은데 이거 상황이, 예, 테슬라 코일 올라오고 있죠. 예, 이제 충전 시작합니다. 정전기 충전해서 한번 쏴줘야죠. 이제 정전기. 어, 뭐 충전만 하고 있습니까? 예, 자기질에 더해서 테슬라 코일, 예, 정전기 방출하고 있죠. 예, 기관포탑, 예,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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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슬라 코일 한 번이면 더. 예, 테슬라 코일은 지속적으로 충전될 준비가 끝나 있어요. 예, 뻥뻥 계속 쏴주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뭐 더 이상 버티기가 어렵다고밖에는 설명할 수가 없네요. 셀린님 본진 다 날아가고 있는 상태. 예, 밥집 하나 다 날아가고 있죠 지금. 예, Plague Trooper가 지금 예, 자기질을 한 번씩 던질 때마다 정제소가 지금 체력이 쭉쭉쭉쭉 까이고 있으니 이거는 상황이 아, 영 좋지 않습니다. 예, 영 좋지 않은 곳에 지금 예, 기갑포탑에 대해서는 barrack이 지금 몸빵 충분히 해주고 있고, 예, 기갑포탑 파괴까지 했죠. 아, 이거 셀린님 이제 이렇게 되면 상황이 많이 좋지가 않은데, 예, 그냥 좋지 않은 게 아니라 많이 좋지가 않아요. 비행장 어디다 올리고 있나요? 비행장 지금, 예, barrack 위에다 올리고 있군요.
Trooper fully charged.
글쎄요, 이거, 아, 힘들겠네요. 일단 테슬라 trooper를 생산하고 있는데 또 드랍 생각인가요? 플렉, 아니, 트윈블레이드로?
글쎄요. 아, 어렵네요 이거. 오, 잠깐 이거 불프로에 내렸어요. 특공대, 예, 공수부대 오고 있습니다. Flak Trooper, 예, 지뢰 던지러 왔죠. 예, 던지기 시작합니다. 이것도 정제소 날아가면 이제 완전 셀린님 자원줄 마비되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뻥뻥뻥 터지죠, 터지죠. 예, 지금 일단 뒤집어 쓰고 밟고는 있는데, 아, 깨졌어요. 결국에 다 깨지네요. 지금 이거 갈기라도 하면 자원이라도 해서 하는데 갈지도 못하고 그래도 깨졌군요. 아, 해골. 예, 테슬라 코일, 예, 지속적으로, 예, 상대방 벽 같은 거 보일 때마다 그냥 계속 쏘고 있어요. 예, 이제 왼쪽에다 쏘고 있죠. 예, 이제 여기는 자리를 잡았기 때문에 얘들이 어쩔 수 없어요. 이쪽 정제소까지 파괴되겠네요. 예, 멀티 피려고 하고 있어요. 오우, 잠깐, 테러드론 이거 잘못했으면 들어가면 게임 끝났어요. 이거 그대로. 아, 근데 트윈 블레이드 오고 있죠. 상황 좋지 않습니다. 이제 나, 아, 상황이 많이 좋지 않네요. 지금 셀린님 자원줄 다 마비됐기 때문에 티어 투라는 걸 제외하면은 글쎄요, 이거 올릴 돈도 없군요. 정제소 올릴 돈도 없어요, 셀린님. 예, 팔아줘야 됩니다. 이거 지금 비행장이든 뭐든 이게 크레인이든. 예, 슈퍼 리액터나 팔면은 패배하는 거니까 안 되고. 어, 잠깐, 우주 쓰레기. 예, 아이, 좋은 걸 왜 먹을까. 예, 일단 물결이 파동을 치죠. 아주 우주 쓰레기 한번 봤더니, 아, 이거 힘드네요. 어, 트윈 블레이드 왜 돌아가죠? 아, 본진 쪽으로 지금 테슬라 Trooper. 예, 이엠피. 아, 테슬라 Trooper. 이런 대장이. 예, 근데 문제는 지금 상대방 트윈 블레이드가 돌아왔기 때문에 이거 테슬라 Trooper는 어떻게 할 수가 없을 타임인데, 얘는 별까지 나갔는데 이거 트윈 블레이드 맞고 죽었죠. 다 뻗네요 그냥 이거. 예, 너나 할 거 없이. 예, 너나 할 거 없이 뻗는 인생. 예, 테슬라 Trooper 안타깝습니다. 예, 이제 테슬라 아, 다시 제거하러 가고 있었는데 트윈 블레이드, 예, 결국 셀린님 버틸 수 없다는 걸 판단하시고 지지 선언하십니다. 자, 이렇게 해서 셀린님, 예, 여기까지 오셨는데 이제 탈락하셨고요. KRL. 예, 이제 쌍파님이 다음 라운드에 진출하셔서 이제 김엄마님과 상대해 주시겠네요. 예, 내일 경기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일단 유닛 상황에선 전체적으로 상파님이 지속적으로 앞서는 모습을 볼 수 있었네요. 예, 이번에 유닛이 앞, 계속적으로 압도적이었기, 아, 발음 꼬이네요. 압도적이었기 때문에 예, 뭐 승리가 결정됐다고 봐야겠군요. 예, 건물 건설 상황, 예, 전체적으로 상파님 적은 건물만으로 가지고 상대해줬습니다. 예, 아무래도 셀린님 같은 경우에는 방어타워를 지어줬기 때문에 그에 따라서 조금 더 건물을 많이 지어줬을 수밖에 없네요.
예, 자원 채취 상황. 예, 셀린님이 초반에는 조금 더 앞서 있었습니다만 중반을 기점으로 서서히 예, 갈라지기 시작하더니 예, 후반부에서는 이제 셀린님이 조금 더 앞서는 것 같다가 예, 쌍파님이 앞섰어요. 총 플레이 시간 십 분 사 초, 예, 총 자원 수집량 사만 사천 대 삼만 삼백육십으로 예, 쌍파님이 조금 더 앞서 있었네요. 유닛 효율 쌍파님이 훨씬 앞서 있었군요. 자, 그럼 이제 오늘 경기 결과 보도록 하겠습니다.